아, 여보, 밥 안 주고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밥 좀 줘.
엄마 밥 줘.
엄마 밥 줘.
엄마.
아, 여보.
밥 줘.
빨리 밥 달라고. 밥 줘.
우리 남편 삼식이 때문에 난 정말 꼭지가 돌아. 우리 딸은 시집 못 가 꼭지가 돌아 죽겠어. 우리 아들 7년째 놀아 꼭지가 돌아 죽겠어.
우리 엄마가 항상 부엌에 서 있어. 언제나 나의 밥을 챙겨주려고 또 서 있어. 여보가 항상 여기 서 있었어. 나는 언제나 먹기만 했어. 이제 그만 쉬어요.
압력밥솥처럼 쉬지 않고 끓고 있는 것이 엄마들의 삶이지. 자꾸 끓다 보면 정말 꼭지가 돌아. 꼭지가 돌다 돌다 보면 정말 죽어버리겠어. 정말.
아, 여보.
꼭지가 돌아.
여보, 밥 안 주고 뭐 하는 거야?
엄마 밥 줘.
밥 좀 주라.
밥 먹어라, 밥 좀 주라. 밥 먹어라, 밥 좀 주라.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돌아 돌아 돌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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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Put your hands up. 돌아 돌아.
아니, 여보. 아니, 김수민 씨. 밥 안 주고 춤만 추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엄마 밥 줘.
밥 안 줘요?
안 줘.
아, 나 정말. 아니, 몇 시간째 똑같은 반찬이냐고, 이게.
엄마 밥 줘.
여보, 밥 달라고!
힘들어, 안 줘. 우리 남편 삼식이 때문에 난 매일 꼭지가 돌아.
돌아!
우리 아들 7년째 놀아 꼭지가 돌아 우리 딸은 시집 못 가 늙어서 꼭지가 돌아.
돌아.
내 뚜껑 자꾸 열리면 숨이 골짜기가 안 난다.
우리 아빠가 매일 아무것도 안 하고 언제나 나의 밥을 챙겨주려 우리 누나가 항상 늦게 들어와서 엄만 언제나 걱정만 했어. 이제 그만 쉬어요.
압력밥솥처럼 쉬지 않고 끓고 있지만 엄마들의 그게 삶이지만 너무 힘들어. 자꾸 끓다 보면 꼭지가 돌아. 꼭지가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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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터져버리겠어.
아니, 김수민 씨, 밥 언제 줄 거야, 밥?
엄마 밥 줘.
밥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밥 먹어, 찬밥 먹어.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밥 먹어라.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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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Put your hands up.
KBS.